싱크대 상부장 맨 첫 번째 줄, 그 중에서도 개수대 바로 위에 이 공간, 정말 자주 쓰는 그릇들을 주면 좋겠다. 여기 접시도 이렇게 세워놨기 때문에 자, 그냥 이렇게 바로 뺄 수가 있겠죠. 이게 아니라 접시를 쌓기식으로 한다면 여기 다 수납이 되질 않습니다. 자, 저는 앞뒤로 이중 수납을 했지만 확장랙을 넣게 되면 아래 위로 2단 수납이 가능하겠죠. 자, 공간에 비해서 접시 수가 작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쭉 미끌리죠? 이렇게. 이거를 잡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방법은 이 non-slip 매트. 예, non-slip 매트를 잘라서 중간에 작게 이렇게만 깔아줘도 됩니다. 이렇게 바로 서죠. 소리도 줄여줄 수 있고 충격 완화도 될 뿐더러 안정감 있게 이렇게 딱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큰 접시 하나 빼고 작은 접시 하나 뺀다. 정말 편하게 빨리 뺄 수가 있죠.